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한 번 더 확인해야 돼. 이번에는 7세 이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7세 이상이 이제 학원을 다니는 거에 예체능 학원이 있고요. 또 학습 학원이 있어요. 근데 과거에는 이걸 하지 않았어. 그리고 이거를 돌리는 데는 학군지 지역, 강남 지역, 이 지역만 돌렸단 말이야. 이게 전국적으로 확산이 됐던 게 이 조기교육 유튜버들, 얘네들이 확산을 시켜버린 거야. 그리고 유튜브, 인스타 이런 것들이 확산이 되면서 엄마들한테 불안장애를 준 거지. 그러니까 안 하면은 큰일 날 것 같은 이런 것들이 하고 30대 중심으로 이게 퍼지기 시작한 거야. 예전에는 그거를 했던 사람들이 학군지 지역에서 일부만 했었어. 나머지 지역들은 하지 않았어. 왜? 하다가 망하면은 이 아이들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야. 비학군지 지역, 또 학군지 지역도 지금 점점 증가가 되고 있는데 아이들이 망했을 때 이 아이들한테 10억을 그냥 줄 수 있으면은 조기 교육을 해도 돼. 10억, 20억 정도는 그냥 20살 돼가지고 딱 줄 레벨이 되면은 해도 돼요. 그게 아니고 지금 애들 사교육비가 없어서 둘이 맞벌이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하다가 망하면 어떡할 건데. 얘네들 엄마들 등골 브레이커가 될 텐데 그거 어떡할 거야. 큰일 난단 말이야. 아빠 혼자 벌어오는 거 가지고 또 집안에도 재산이 많아가지고 애들이 망했을 때도 뭐 그냥 20살 돼서 뭐 한 20억짜리 뭐 카페 하나 해주지 뭐. 그러면 상관이 없어. 그럼 도전해볼 만해. 이 미친 사교육이 그런 애들을 위해서 지금 존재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든 집안에서는 절대 하면 안 돼. 학교 공부 못해도 상관없어. 뭐 운이 좋아서 잘하면 다행인데, 내가 그랬잖아. 학교 교육에 관련된 것도 DNA라고 정해져 있어. 잘하는 애들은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리고 밑바닥부터 해가지고 안 되는 머리로 해가지고 대학을 가잖아. 거의 100% 등골 브레이크 돼요. 얘네들 일 안 해.
뭐야, 뭐 먹고 살 건데. 머리가 안 돌아가거든. 얘는 예체능으로 태어난 아이인데 엄마가 미쳐가지고 공부를 시켰단 말이야. 그러면은 대학교를 가서도 얘는 먹고 살 길이 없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머리의 반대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10년 후, 15년 후는 이 좌뇌형 사람들이 살아갈 수가 없는 세상이 돼. 지금도 마찬가지야. 지금도 공부해가지고 성공을 하는 이런 거? 거의 드문데 왜 그렇게 보내려고 하는 거야? 안 돼. 어쩌다가 한 명? 0.01% 성공 확률? 그걸 본다고? 그래서 이런 도박을 건다고? 말 되는 소리를 해야지. 지금 고등학교 과정까지 잘 했던 엄마들도 마찬가지야. 그 엄마들조차도 지금 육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고 의사들조차도 지금 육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른단 말이야. 소아과 의사도 마찬가지고. 자기 아이 육아할 때는 누군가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한 거야. 그거를 인스타 보고 하면 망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의사 집안 애들이 ADHD가 제일 많은 이유가 그거야. 자기가 하는 전문 분야 외에는 몰라. 유치원 선생님 애들이 제일 많이 망가지고 그 다음에 많이 망가지는 게 초등학교 선생이야. 다시 말해서 뭐야? 이런 망가지는 선생님들 밑에서 지금 어머님들이 유치원 보내려고 하고 초등학교에서 뭔가 선생님한테 뭔가를 기대하고 있다는 거지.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아이들이 창조적인 머리가 되지 않고 창의성이 없으면은 학원을 보내면 망하는 거야. 학원이라는 거 자체가 애들을 스킬을 올려주는 거지 머리 쓰는 방법을 알려주는 데가 아니야. 이걸 아셔야 돼. 아이가 머리를 쓸 줄 아는 상태에서 이거를 레벨업하기 위해서 보내는 게 학원이지, 학원에서 이거는 이렇게 머리를 써야 돼 라고 알려줄 수가 없어. 머리 쓰는 거는 집안에서 배우는 거야. 근데 집안에서 뭔가 하는 게 없어. 엄마 아빠 맞벌이라 갔다 와가지고 띵가띵가 하고 잔단 말이야. 그럼 애들 머리 굳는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 다 센터 다니는 거지. 그럼 결국은 일 다녀야 돼가지고 일했다가 결국은 일도 그만둬. 그리고 그동안 벌어놓은 거 있잖아. 다 센터비로 다 날려. 그러니까는 이걸 내가 미리 얘기를 해줘도 소용이 없어. 닥쳐봐야 아는 거야. 결국은 이제 애들이 이상해져가지고 센터비로 쭉 나가는 돈, 애들한테 쓸데없는 짓거리 안 하고 쓴 돈 딱 보면은 차라리 그냥 아이랑 집에서 적은 돈 들이고 육아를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뻔했어. 그런 거지. 내가 그랬잖아. 책 육아하면 엄마들이 대체적으로 우울증 걸린다고. 그리고 나서 도망가는 게 일자리라고. 아니면 애들 일은 어린이집이야. 그런 거야. 그러다가 망가지는 거야. 어쨌든 창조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이 많고 애들이 머리가 잘 돌아가고 말도 잘하고 이랬을 때 7살 이후부터 뭔가를 하는 거야. 근데 요전에 청근아 교수도 얘기했잖아. 애들 학원 뺑뺑이 때문에 막 간다고. 학원 뺑뺑이가 좋은 게 아니에요. 대체적으로 예체능 학원 설정할 때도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거를 평생 가져갈 거, 그걸 하라는 거야. 쓸데없는 거 막 집어넣지 말아요. 아이가 피아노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 싶으면 피아노 학원 가면 돼. 그 외에 뭐 만들기든 그리기든 요런 학원들, 이런 것들은 쭉 가져가면 괜찮은 거 아니야? 그런 거는 보내도 돼. 근데 그 외에 뭐 테니스든 하키든 뭐 피겨스케이트든 발레든 체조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6개월에서 1년 정도씩만 해서 돌리면 돼. 다른 걸로 계속. 이거를 체조 선수 만들 거 아닌데 계속 체조를 할 필요는 없거든. 발레 선수를 발레 그 무용을 할 건 아니니까. 그런 거는 1년에서 1년 반 정도? 그 정도만 하고 비슷한 체조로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야. 이 아이는 피아노는 메인으로 가져가는 거야. 또는 바이올린은 메인으로 가져가. 그러면은 그 외에 해당하는 악기들은 1년씩 로테이션을 돌리면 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메인으로 가져가는 거는 계속 가져가는 거고, 메인 외에 추가 악기를 하는 거, 뭐 드럼을 한다든지 뭐 하다 보면은 이제 하는데, 애가 피아노는 겁나 잘 치는데 갑자기 드럼에 빠져가지고 엄마 나 드럼 할래, 나 베이스 할래, 나 기타 할래 이래버리면은 뭐 그냥 바뀌는 거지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본인이 하는 피아노보다 더 좋은 악기, 더 재밌는 거. 그러니까는 피아노를 했기 때문에 더 즐거운 걸 찾은 거지. 그러면은 그런 거는 바뀌어도 돼. 그러면 메인을 베이스로 놓다든지 메인을 기타로 놔다든지 이래 놓고서는 서브로 돌아가는 거를 다시 돌리면 돼요. 피아노는 웬만큼 할 줄 아니까는 뭐 그걸 더 하고 싶으면 피아노를 서브로 두는 거고, 그거 외에 더 다양한 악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 다양한 악기를 돌리면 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메인으로 가져가는 거를 한 2개 정도, 두세 개 정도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서브로 돌리는 거야. 이건 유아 애들도 마찬가지야. 유아 애들도 메인으로 가지고 가는 게 있어. 이건 누가 봐도 너무 잘해. 그런 거는 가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거를 가기 전에 얘가 기본 베이스 준비는, 대소근육 준비는 해놓고 스태미나 준비는 해놔야지. 그 상태에서 학원을 갔는데 학원에서 거의 뭐 top class야. 그 상태에서 다른 걸 더 하려고 그러면은 6개월씩 뺑뺑이를 돌리라는 거야. 그러면은 계속 새로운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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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이 올라가. 그러면은 다른 걸 또 배울 때 배우는 속도가 빨라져요. 카피 능력이 더 빨라진단 말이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 무인 상태에서 학원 뺑뺑이를 돌리는 거는 이거는 진짜 무지한 거야. 그렇게는 하지 말라 그랬어요. 만약에 얘가 아무것도 없는데 7살 넘었다고 이제 급해가지고 학원 뺑뺑이, 주로 누가 해? 영유 출신, 또 학습식 유치원 출신, 또 집에서 책 육아하다 급해가지고 학원 보내는 애들 무조건 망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모든 기본은 집에서 하고, 집에서 하다가 엄마 나는 이거 여기서는 도저히 안 되겠어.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여기서 한계야. 난 더 잘하고 싶어. 이럴 때 이제 아이가 그런 얘기를 했을 때 그러면 학원 한번 가보자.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는 창의적인 거는 내가 집에 와서 할게. 대신 나는 더 좋은 스킬을 원하는 거야. 테크닉. 스킬 테크닉을 원할 때. 그럴 때는 학원을 가는 거지. 메인으로 가지고 가는 것들. 그런 거 중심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학원 선정할 때 이거를 5학년이든 6학년이든 끝까지 물고 갈 거. 그거를 메인으로 해요. 뭐 바둑을 할 거면은 바둑을 뭐 6학년까지 할 건지, 서예를 6학년까지 할 건지. 그러니까 얘가 메인으로 가져가서 학교 졸업을 하고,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도 20살 넘어서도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초등학교 6학년까지 메인으로 가져가는 거야. 중학교 가서 지가 결정하는 거야. 엄마 나는 도저히 공부를 안 맞아. 나 기술을 배울래. 아니면은 이런 예체능 쪽으로 갈래. 그러면 아이 의견은 존중을 해주면 돼. 안 돼. 넌 죽어도 공부해야 돼. 애가 그 공부 머리를 안 갖고 태어났는데 공부가 되냐고. 이래 머리 어리버리 해가지고 중간 등급 가가지고 그냥 낙오자 될 바에는 애가 그냥 잘하는 거 시키면 좋은 거야. 마인드를 바꿔야 돼. 이 아이의 인생은 아이가 사는 거야. 뇌성장이 끝난 이후에 아이의 인생은 아이가 사는 거야. 그거를 엄마가 개입을 하면은 엄마랑 불화가 생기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초등학교 1, 2학년에 제일 쓰레기 학원들이 사고력 학원, 심화학원, 독서논술학원이야.
이게 쓸모없는 학원이거든. 아니, 인제 한글을 배운 애들한테 무슨 독서논술을 하고 있어. 이 미친 짓 아니야? 사고력이 4학년, 5학년 넘어가지고 중학교가 넘어야 사고력이 생기는데 지금 뭐하는 짓거리야. 사고력이든 심화든 이게 뜻을 모르니까는 실수하는 거지. 어차피 사고력 심화는 내 거 채널에 보면 나와 있으니까 내가 그 채널 검색해서 그거 하는 방법도 알려줄게. 나중에. 그 사고력이든 심화든 뜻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 학원을 보낸다는 거지. 그게 문제야. 애들이 문장 이해력이 생기는 것들이 대체적으로 초등학교 3학년이 넘어야 돼. 근데 1, 2학년에 또 7살에 그거 독서논술학원 보낸 거는 이거는 엄마가 미친 거야. 이건 진짜 미친 거야. 거기에다가 사고력 자체가 애들이 생각하는 능력이 없으면 사고력이 안 돼. 근데 맨날 연산만 시키다가 사고력 학원을 보내? 이것도 엄마가 정신병 걸린 거야. 심화라는 것 자체가 생각하는 게 아니야. 업그레이드라는 거야. 지금 하는 학년에 대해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 수가 있는 거지. 연산이 아니라 모든 문제가 다 풀 수 있을 정도가 됐을 때 그 다음 단계 넘어가는 게 심화야. 근데 연산 하나 딸랑 시켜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를 한다고? 이게 심화라고? 장난해? 이런 걸 하고 있는 데가 그 심화학원이야. 제일 무지한 엄마들이, 황소학원 보내는 엄마들이 제일 무지하고 멍청한 엄마들이야. 이거는 내가 욕을 해도 되는 거야. 진짜 무식한 엄마들이 애들 3학년 때 황소학원 보내려고 그 레벨 테스트 한다고 1, 2년에 달리는 엄마들. 이게 진짜 무식하고 무지한 엄마들이야. 진짜 무식한 엄마들이야. 이게 3, 4학년에 정상 시기가 되면 황소학원 문제 다는 못 풀더라도 70점 이상은 맞아. 정상 나이 때 정상 육아를 하면은. 근데 그거를 되지도 않는 나이 1, 2학년에 거기를 가겠다고 미친 듯이 그거를 달려가지고 또 황소학원에 하는 그 레벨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또 과외를 한단 말이야. 이게 진짜 무식한 엄마들이야. 공부 지질나게 못했던 수포자 엄마들이 하는 짓거리야. 진짜 무식한 엄마야. 이런 엄마들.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황소학원 보내지 마. 이건 진짜 무식한 짓이야. 애들 인생 종치고 싶으면 거기 보내요. 황소학원하고 비슷한 학원들 많더만. 그런 것도 마찬가지. 영어 학원도 보내지 마. 영어 학원 1, 2학년에 보낸다는 거는 얘 그냥 한국어 포기한다는 거야. 그냥 바보 만들고 싶으면 영어 학원 보내요.
영어 나중에 해도 돼. 조정식 따는 얘기가 그거 아니야. 한국어가 되지 않으면은 영어 못한다. 어차피 영어를 해석하면 한국어인데 한국어 문장 해석을 못하는데 무슨 영어냐. 그거야. 수학도 선행학원 보내지 말라는 거야. 아니, 내가 그랬잖아. 초등학교 때는 공부하는 게 아니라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습관을 잡는 그 기간이라고. 그 기간 동안에 왜 공부를 시켜? 기본적인 교과서 과정만 밟아가도 돼. 내가 문제집 중심을 하라 그랬잖아. 습관을 들여놓으라고. 그리고 수학 문제집을 쉬운 거부터 해가지고 최종 목적을 5, 6학년 때 최상위까지 가는 거. 이거를 천천히 천천히 밟아가가지고 학교 5, 6학년 됐을 때 문제집 2권을 풀어야 돼. 최상위나 아니면은 뭐 비상, 유형 활용편 이 정도. 왜냐면은 학교를 가가지고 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중학교 가서 해야 되는 문제집이 3권이야. RPM, 센. 그 다음에 내가 옛날에 과외 할 때 했던 거 추천하는 게 뭐냐면은 비상의 개념 유형이에요. 또는 유형 활용편이야. 개념 유형은 방학 때 하는 거고 유형 활용편은 학기 중에 하는 거야. 그래서 학기 중에 이 3권을 해야 돼. 문제집 3권을 해야 돼. 이게 완성이 됐을 때 추가로 학원을 가는 거야. 이게 3권이 안 되는데 학원을 뺑뺑이를 돌리잖아. 그럼 망하는 거야. 이거는 공부 DNA 가지고 있는 애들만 성공을 하는 거고 그게 안 된 애들은 무조건 망해. 근데 학교 가가지고 갑자기 이 세 과목을 한다고? 못해. 거기에다가 학습지도 해야지. 수학만 있어? 영어 해야지. 일주일에 한 권에서 두 권 정도 두꺼운 책 읽어야지. 거기에 다른 과목도 해야지. 국어도 또 따로 문제집을 풀어야지. 할 게 진짜 많아. 이거를 문제집을 안 했던 애들은 절대 못해요. 그래서 내가 애들 딴 거는 못해도 입학하자마자 문제집은 하고 그 다음 남는 시간에 사교육을 하라고 그랬잖아. 이게 중요한 거야. 애가 집에서 문제집도 안 푸는데 나가서 사교육을 한다? 그래서 집에 와서 숙제나 딸랑하고 잔다? 망하는 거야. 공부 쪽에 관련된 것도 1, 2학년 때는 학원을 보내면 안 돼. 그럼 망해. 대체적으로 망해. 보내지 마. 집에서 공부하는 습관을 잡아주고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줘. 얘가 뭘 모르는지를 엄마가 알고 있어야 돼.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까? 정 안 되면은 아빠한테 부탁을 해.
내가 어느 쪽을 맡을 테니까는 아빠는 수리 쪽을 맡아라. 왜? 아빠는 수리 쪽 맡을 때 애들하고 절대 싸우지 않거든. 엄마는 싸우더라도 아빠는 싸우지 않아. 왜? 본인도 그렇게 해서 많이 당해왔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해를 시켜주려고 하지 절대 싸우지 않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애들이 뭘 모르잖아. 그러면 비슷한 유형의 다른 것들을 가져와 가지고 이해를 시켜줘. 이게 남자들이 하는 거야. 근데 여자들은 무조건 외우라 그래. 그러니까 싸우는 거야. 이게 문제야. 대체적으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대학교 갈 때 암기 위주로 가거든. 근데 지금은 애들이 엄마를 다 잘못 만나서 다 암기 위주로 해. 남자애든 여자애든. 이렇게 해서 여자애들은 뭐 그럭저럭 사는데 남자애들은 진짜 바보 천치가 되는 거야. 암기 위주로 해가지고 가게 되면은 진짜 뭐 공무원이나 진짜 오리지널 사짜 직업 되지 않는 이상은 망하는 거야. 근데 그런 사람들이 공무원 되고 사짜 직업 됐다고 그래봐. 제대로 일 처리하겠어? 완전 다 탁상공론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성공을 해도 남한테 민폐 끼쳐. 앞으로 그런 것도 점점 줄어들겠지만은 그런 거야. 지금 초등학교 2, 3학년 애들 전 애들은 앞으로 25이 넘으면은 백이 없으면은 취직이 안 돼. 좌뇌 쪽으로 가게 되면은. 왜? 일자리가 점점 줄기 때문에 뭐 아는 지인이 국회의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무슨 도지사라든지 시의원이라든지 아니면은 커다란 뭐 총장 백이 있다든지 이러지 않으면은 취직되기 힘들어. 면접은 문의상 보는 거고 결국은 들어갈 애들은 정해져 있어. 그런 세상이 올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자기 개발을 하지 않으면은 굶어 죽는다고. 머리 좋은 애를 만들어야지 공부를 하는 그런 머리만 딸랑 해가지고는 먹고 살 수가 없어. 우뇌가 멍청해지면은 아무리 학교 공부 잘한다고 그래도 학교 공부는 요령만 알면 하거든. 공부 머리만 있으면 하거든. 근데 사회생활은 그렇지가 않거든. 답답하거든. 외골수거든. 생각하는 게 단순하거든. 내가 가끔씩 MZ세대들이 무슨 생각하나 댓글들을 봐. 아, 한심한 거야. 앞으로 10년 후 더 심해질 거야. 이런 애들이 뭘 어떻게 하겠냐고. 앞으로는 우뇌가 조금이라도 똑똑한 애들이 뭘 한단 말이야. 우뇌 똑똑하게 하랬더니 또 그걸 학원 뺑뺑이를 돌려버리는 거지. 내가 그 정강에도 얘기했지만은 학원 뺑뺑이 돌리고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면 망하는 거야. 그것도. 집에 각종 재료를 다 깔아놔야 돼. 집이 미술학원이 돼야 돼. 그래야 아이들이 똑똑해져.
미술학원에 있는 모든 장비가 집에 갖춰져 있어서 집이 난장판이 돼야 돼. 그래야 애들이 똑똑해져. 만들기 방, 그리기 방. 집안 구조를 아이를 위해서 조금 투자를 해주는 게 좋아. 옛날에 책 육아할 때는 엄마 원하는 대로 구조를 잡았잖아. 이제는 아이들 위한 걸 해야 되지. 그렇다고 이제 공부한다고 전부 이제부터는 책 놔도 되겠네. 책을 딱 돌려. 100% 망해. 성공하는 애들은 그냥 공부 머리가 있는 애들이 성공하는 거야. 0.01%. 걔네들은 뭔 짓거리를 해도 성공하는 애들이거든. 왜 그런 애들하고 비교를 해? 아이들 육아를 할 때는 얘는 똑똑한 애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해야 돼. 그러다가 운이 좋아서 대박 터지면은 운이 좋은 거야. 그렇게 생각해야 되고 엄마도 그만큼 노력을 해야 돼. 확실하게 그렇게 해야 되고, 다시 한번 얘기할게. 음미체 학원은 아이가 20살까지, 20살 넘어서 쭉 가져갈 거 메인 3개를 잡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한 두세 개 정도를 6개월이나 1년 단위로 돌리는 거야. 비슷한 류로. 아니면은 뭐 획기적인 걸 한다든지. 애가 안 맞아도 6개월은 하게끔 해야 돼. 그래야 뭔가 효과가 있어. 그리고 애가 그만둔다 그러면 이유가 있어. 학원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또 거기 다니는 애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 같은 친구가. 그러면 학원을 바꿔줘. 너 태권도, 아, 내가 태권도는 다니지 말라고 그랬잖아. 태권도 말고 뭐 펜싱을 배운다는데 수영을 배우는데 뭐 그 가르치는 선생이 마음에 안 들게 가르쳐. 바둑 학원을 갔는데 그 바둑학원 원장이 제대로 잘 안 가르쳐. 너무 어렵게 가르쳐. 그러면 학원을 바꿔야지. 그런 거예요. 바둑도 기본적인 거를 아빠랑 엄마랑 기본적인 거 따먹는 거 막 이런 것들을 하고 바둑학원을 가잖아? 그럼 바둑학원 선생님 원장들이 그 다음 단계부터 하면 돼. 근데 처음에 오자마자 자, 요거는 이렇게 해서 따먹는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집을 짓는 거예요. 이렇게 알려주잖아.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아까워. 그거 한번 보내는데 돈이 얼만데. 그러니까 그런 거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엄마 아빠가 먼저 학원을 다녀서 좀 배워와. 그리고 아이한테 알려주고 자 이제 학원 한번 가볼래? 하고 가는 거야. 그게 더 좋아. 애가 춤 재미없어 하는데 억지로 발레 학원 보내지 말고 억지로 댄스 학원 보내지 말고 그렇게 하라는 거야. 기본적인 거는 집에서 좋아하게 만들어 놓고 가라는 거지. 추가로 더 시키는 거는 그렇게 하고, 내가 하지 말라는 공부학원 뭐라 그랬어? 독서논술학원, 사고력학원, 심화학원, 초등학교 3학년 이전에는 죽어도 하지 마요. 그리고 영어학원.
망하는 거야. 이거는 그냥 망해. 애들 초등학교 4학년, 5학년까지만 육아하고 끝내겠다 싶으면 그냥 보내. 그리고 육아 종료하면 돼요. 애가 비행 청소년이 되든 망가지든 정신병에 걸리든 그래도 보내겠다 싶으면 보내. 근데 또 그러겠지. 5학년 때 가면은. 아, 그래도 그때 시켰으면 더 잘할 거야. 아니야. 시켰으면 무조건 망했어. 꼭 그러더라. 아, 그거 진작에 조금 시켰으면 얘가 더 잘했을걸. 아니야. 얘 수준이 딱 그 정도야. 미리 시켰으면 망하는 거야. 안 시켰더니 애가 굉장히 잘해. 그럼 그때 더 시켰으면 더 잘할까? 아니야. 더 떨어져. 그렇지가 않아. 지금 아이 수준이 5학년이 됐는데 이 정도다. 그럼 미리 더 시켰으면 더 잘났을까? 아니야. 무조건 그거보다 떨어지게 돼 있어. 그 엄마들이 착각하고 있는 거야. 그때 조금 더 했으면은, 그때 공부 조금 더 시켰으면, 그때 공부 더 시켰으면은 무조건 지금 실력보다 7, 80% 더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알고 있어야 돼. 얘가 가지고 있는 최대 능력이 그것뿐이야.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뭔가를 하면 될까? 안 돼, 얘는. 얘가 가지고 있는 최대 능력이야, 이게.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이 정도면은 다시 하면은 더 망가지면 망가졌지 더 올라가진 않아. 그런 건 있지. 차라리 그냥 공부를 안 하고 예체능을 더 시켰으면 그거는 아예 다른 방향이니까. 그러면 그거 나름대로 또 성공할 확률이 있겠지. 같은 공부 쪽에서 봤을 때는 지금 5학년이든 6학년이든 이 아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최고야. 과거로 들어가서 공부를 더 시켰으면 더 망가지는 거야. 그걸 알고 계셔야 돼. 이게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엄마들이 많이 하는 소리야. 과거로 돌아가면 공부를 더 시키겠다? 100% 망가져. 그 아이는. 왜? 이미 유아기 때 잘못해놨기 때문에. 공부를 더 시켰으면 정신질환자가 됐을 거야. 그거 알고 계셔야 돼. 하여튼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고, 내가 하지 말라는 거 또 하라는 거 꼭 잘 계산해서 하시고, 이제부터 결정은 어머님들이 하시는 거야. 내 말이 꼭 정답일 수는 없어. 나는 안전성을 위해서 하는 거야. 나는 요행을 바라는 육아는 원하지 않아. 난 도박하는 육아는 진짜 미친 짓이라고 생각해. 도박을 하고 싶으면은 어머님 재산으로 어머님이 해. 아버님 재산으로 아버님이 하든지. 왜 애들 인생을 걸고 도박을 하는 거야? 그런 짓은 하지 말라고. 사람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그거 알고 계셔야 돼.
자, 하여튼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고, 내가 하라는 거 유념해서 하고, 지금 이거 말고도 내가 모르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 근데 이거 일일이 다 나열하면은 진짜 답이 없어. 대표적인 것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는 그런 거 중심으로 하지 말 건 하지 말고 할 거는 하고. 근데 1, 2, 3학년 때는 못해도 1, 2학년 때는 학원 보내지 말라고 그랬어. 공부 쪽에 관련된 거는. 가면 무조건 망해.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어. 초등학교 때 잘해? 중학교 때 가서 망해. 근데 망했을 때 제로가 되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 무조건 마이너스가 된다고 그랬어. 돌아버려 애들이. 사회생활 불가 상태가 돼요. 얘는 가진 게 없기 때문에. 꼭 명심하세요. 자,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